본문의 말씀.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십일 절 말씀. 아멘.
샬롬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 한 주 동안 예수님처럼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친구가 되어주셨나요? 오늘도 여러분에게 재미있는 성경 이야기를 들려줄 한빛쌤이에요. 여러분, 마블 영화에서 헐크라는 영웅 아시죠? 헐크가 갖고 있는 강력한 능력은 무엇일까요? 네, 맞아요. 온몸이 초록색인 근육질의 몸매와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지요. 여러분, 이러한 많은 영웅들이 성경에도 나오는 거 아세요? 그 중에 헐크만큼 힘이 아주 센 영웅도 성경에서 나와요. 누구일까요? 네, 바로 사사기 십삼 장부터 십육 장에 나오는 이야기의 주인공 이스라엘 사사였던 삼손이에요.
<laughs> 안녕 여러분, 만나서 반가워. 나는 힘이 아주 강하고 누구보다 빠지지 않는 부드러운 머릿결과 얼굴도 잘생겼지. <laughs>
<laughs> 네, 자기 자랑이 확실한 소개 감사해요. 저희도 만나서 너무나 반가워요.
그런데 사사가 뭐예요?
우리 기린이 질문을 아주 잘해줬어요. 사사는 이스라엘 나라의 왕이 있기 전에 힘센 주변 나라로부터 이스라엘을 지키도록 부름받았던 지도자를 말하는 거예요. 그럼 삼손 준비 다 되셨으면 이야기 속으로 출발해도 될까요?
뭐 그러든지. <laughs>
알겠어요. 그럼 우리 다 같이 왕이 있기 전 이스라엘의 사사시대로 떠나볼까요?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이었지만 자주 하나님을 잊고 이웃나라들처럼 우상을 섬기고 악한 일을 많이 했어요. 그럴 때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죄에서 돌이키기 위해 이웃나라가 이스라엘을 공격하는 걸 허락하셨죠. 어린이 여러분이 잘못된 일을 하면 엄마 아빠가 여러분을 사랑하기에 혼내는 것처럼 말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힘들고 어렵게 살게 되면 하나님을 찾으며 살려달라고 기도했어요.
이 녀석들!
<laughs> 이야, 이제 괜찮다. 왜냐고? 내가 왔으니까. 으랴차차. 나는 힘이 아주 세다고. 나의 이 강한 힘으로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블레셋 사람들을 혼내주고 말 거야. <laughs> 그래, 나는 바로 그 삼손이다.
이스라엘 소라 땅에 마노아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마노아 부부에게 아이가 없었지요. 어느 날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어 마노아의 아내에게 아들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게 될 것이다. 너는 그 아이를 나실인으로 길러라. 머리카락을 자르지 말고 포도주를 먹지 말게 하여라. 이것을 꼭 지키고 살게 하여라.
쌤, 나실인은 뭐예요? 음?
네, 나실인은 사람을 하나님께 구별한다는 헌신의 약속으로 태어날 때부터나 혹은 자신의 헌신으로 시작되는 거예요. 나실인은 첫 번째, 머리카락을 자르지 말 것. 두 번째, 포도주를 먹지 말 것. 세 번째, 죽은 시체를 만지지 말 것. 이 세 가지를 지켜야 했어요. 이렇게 태어난 아이가 바로 삼손이에요.
삼손, 너는 머리카락을 절대로 자르면 안 된단다. 네, 아빠.
삼손은 태어나면서부터 나실인이었기 때문에 머리카락을 자를 수가 없었어요.
음, 그래. 아무래도 내 이 강한 힘은 이 머리카락에서 나오는 것 같아. 절대로 이 머리카락을 자르지 말아야겠어. <laughs>
어, 나도 머리를 길러야 되겠구만. 아차, 나는 머리카락이 없지. 이런.
삼손은 자기의 강한 힘이 이 머리카락에서 나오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사실 삼손의 강한 힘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었어요. 이스라엘을 괴롭히던 블레셋으로부터 이스라엘 사람들을 구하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삼손에게 주신 특별한 재능이었지요. 하지만 삼손은 하나님의 뜻을 올바로 깨닫지 못했어요. 어느 날 삼손이 블레셋 땅인 딤나로 가던 중이었어요. 포도원에 도착했을 때 힘이 세고 굶주린 사자가 삼손을 향해서 무섭게 달려들었어요.
오랜만에 참 맛있는 음식이 나타났네.
하지만 이 위기의 순간 하나님께서 삼손에게 함께 하시고 놀라운 힘을 주셨어요.
으랴차차! 하나님께서 나에게 힘을 주셨어. <laughs>
어, 이 녀석 왜 이렇게 힘이 센 거야? 어, 살, 살려줘!
엉! 사자가 무섭게 달려들었지만 삼손은 염소 새끼를 상대하듯이 맨주먹으로 펀치를 날려 물리쳤어요.
Yes!
어느 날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을 잡으러 쳐들어왔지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블레셋 사람들을 두려워해서 삼손을 묶어 블레셋 사람들에게 끌고 갔어요. 블레셋 사람들은 삼손을 없애버리려고 했지요. 하지만 그때 삼손은 자신의 팔에 묶여있던 쇠밧줄을 쉽게 끊어버렸어요.
이차! <laughs>
그리고는 나귀의 턱뼈를 들고 말했어요.
으라차차! 하나님께서 내게 힘을 주셨기 때문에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지. <laughs>
삼손은 이 나귀의 턱뼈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기 시작했어요. 삼손은 블레셋 사람들을 천 명이나 무찔렀지요. 하나님께서 주신 강한 힘으로 말이지요. 하지만 삼손은 태어날 때부터 맺은 하나님과의 약속을 점점점 잊어버리기 시작했어요. 나실인이 지켜야 하는 약속을 어기고 삼손은 이스라엘의 적국인 블레셋 여인 들릴라를 사랑하게 되었어요.
어머, 삼손, 날 얼마나 사랑해요.
그럼 내 목숨보다 당신을 사랑하오.
하지만 들릴라는 삼손을 진짜로 사랑하지 않았어요. 블레셋 사람들에게 삼손의 그런 힘이 어디서 나오는지 알려주고 돈을 받기로 했기 때문에 사랑하는 척 했던 거예요. 들릴라는 삼손에게 말했어요.
어머, 삼손, 당신의 힘은 어디에서 나와요?
오, 아름다운 들릴라. 다른 것은 다 말해줄 수 있지만 그것만은 얘기해 줄 수 없소. 정말 미안하오.
삼손은 처음에는 들릴라의 부탁을 들어주지 않았어요.
당신, 당신은 나를 사랑하지 않아.
아, 그렇지 않소. 나는 당신을 많이 사랑하오. 하지만 그것만은 절대로 알려줄 수가 없소.
아니, 도대체 무엇이길래 나를 사랑해도 알려주지 못한다는 거예요? 정말 나빠요, 당신. 진짜 나한테 이럴 거예요. 우리 사이에 비밀이 있다면 당장 헤어져요.
아, 알겠어. 내가 말해줄 테니 헤, 헤어지자는 말만 하지 마시오. 사실 나는 머리를 자르지 않는 약속을 하고 태어난 나실인이요. 그래서 나의 머리카락을 자르면 힘이 없어져 다른 사람처럼 평범하게 될 것이오.
아, 그걸 얘기하면 어떡해!
들릴라는 이 사실을 블레셋 사람들에게 알리게 되었고, 들릴라는 삼손이 잠든 사이에 삼손의 머리카락을 잘랐어요. 그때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을 잡아가려고 들이닥쳤어요. 삼손은 그의 강력한 힘을 발휘하려고 애를 썼지만 아무런 힘도 쓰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삼손에게 더 이상 힘을 주시지 않으셨거든요. 힘이 없어진 삼손은 블레셋 사람들 감옥에 들어가게 되었고, 그뿐만이 아니라 삼손은 두 눈도 잃게 되었어요. 감옥에서 놋줄에 매어 소들이 굴리던 맥돌을 굴리면서 삼손은 자기의 잘못을 뉘우치며 하나님께 용서해달라고 기도했어요. 어느 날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들의 신에게 제사하기 위해서 신전에 모여 잔치를 열고 있었어요.
이렇게 기쁜 날 우리 삼손을 불러다가 우리를 위해서 재주를 부리게 하는 건 어떨까요?
그거 참 좋은 생각이오. 그럼 그렇게 합시다.
많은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을 바라보며 괴롭히며 놀렸어요.
어이 삼손, 어디 한번 나 좀 봐봐. 아, 맞다. 넌 눈이 없어서 앞을 못 보는구나. <laughs>
<laughs> 힘과 앞을 볼 수 없는 삼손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지. <laughs>
블레셋 사람들에게 놀림을 받던 삼손은 신전 중앙에 있는 기둥 사이에 서서 하나님께 마음을 다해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의 죄를 용서하시고 저를 기억해 주세요. 이번 한 번만 저에게 놀라운 힘을 허락해 주셔서 적들과 함께 죽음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게 해주세요.
기도를 마친 후 삼손은 양쪽 손으로 기둥을 붙잡고 온 힘을 다해 기둥을 밀어냈어요. 하나님께서는 삼손의 간절한 기도를 들어주셨어요.
사람 살려!
아! 아니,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아!
우르릉 쾅! 신전 안에 있던 블레셋 사람들 위로 신전이 무너져 내렸어요. 삼손이 죽을 때 묻지는 사람들이 살아있을 때 묻지는 사람보다 더 많았어요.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은 더 이상 이스라엘 사람들을 괴롭히지 못하게 되었지요.
삼손은 결국 그렇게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죽은 건가요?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사사인데 저렇게 죽게 돼서 너무 마음이 아파요.
삼손 아저씨 힘도 세고 멋있었는데 너무나 아쉽고 슬프다.
사랑하는 어린이 여러분, 하나님은 고난받아 힘들어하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블레셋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삼손에게 강한 힘을 재능으로 주셨어요. 삼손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순종하지 않았지만 그가 돌이켰을 때 하나님은 삼손의 재능을 통해 이스라엘 사람들을 구원하셨지요. 우리 어린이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어떤 재능을 주셨다고 생각하나요? 어떤 친구는 삼손처럼 건강해서 힘도 세고 달리기도 잘하는 친구가 있을 거예요. 또 다른 친구는 청소를 잘하는 친구도 있을 거고, 어떤 친구는 노래나 악기를 잘하는 친구도 있을 거고, 어떤 친구는 부모님을 잘 도와주는 재능이 있는 친구도 있을 거고, 그 외에도 많은 다양한 재능들이 있을 거예요. 어린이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재능을 주셨는지 아는 것은 참 중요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삼손에게 큰 힘을 주셔서 어려움에 처한 이스라엘 사람들을 구해주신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재능을 이용해서 주변에 어렵고 힘든 사람들을 돕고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사랑을 함께 나눠야 하기 때문이에요. 어린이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다양한 재능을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사용하기로 우리 모두 약속해요. 두 손 모으고 기도할게요. 하늘에 계신 아버지, 우리 어린이들에게 많은 다양한 재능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그 재능을 통하여 많은 이웃들에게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재능을 통해서 예수님의 사랑을 나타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
안녕.
<laughs>